네, 우리가 오늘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의 본문은 사 장에 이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이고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교훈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까요? 밤에 오실까요? 아니면 낮에 오실까요? 어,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자기 당대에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특별히 자기 때 언제 오냐면 부활절과, 어, 유월절과 부활절 사이에 오실 것이다. 그것도 부활절 전날 밤에 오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고, 특별히 부활절 전날 밤에 철야를 하면서 집회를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얼굴을 어, 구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시겠습니까? 우리는 사실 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우리는 알 수 없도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어디에 오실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또 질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안 알려주실까? 하나님께서 그날을 알려주시면 내가 그날을 디데이로 딱 정해가지고 그날 딱 잡고 하루하루 세어가면서 열심히 살 것 같은데 하나님은 왜 그날을 알려주시지 않을까요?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 알려주시지 않고 있습니다. 재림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주님의 뜻대로 늘 깨어있는 삶을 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날을 정확히 알려주시면 나는 정말 잘 살 수 있다. 난 잘 살 것이다. 정말 깨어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사실 정확히, 정확한 날짜를 모르는 것이 오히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날과 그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고려신학대학원에서 교회 역사라고 하는 수업을 들을 때였습니다. 그 수업 첫 시간에 교수님이 오셔서 앞으로 수업은 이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적은 이렇게 평가할 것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는데, 이때까지는 아, 평범한 다른 과목과 다르지가 않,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교수님이 그 다음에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것이 다른 과목과 정말 다른 내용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보고서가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레포트를 많이 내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laughs> 수업을 들으세요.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서 아, 좋다. 보고서 보통 이제 책도 읽어야 되고 어, 독서 보고서 이런 거 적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아, 좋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정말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레포트가 없는 대신에 쪽지 시험을 칠 겁니다. 쪽지 시험을 한 다섯 번 칠 건데, 그런데 언제 시험 칠 건지 알려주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수님의 말을 정확히 빌리자면 어쩌면 다음 주에도 칠 수가 있습니다. 첫 수업 시간인데 다음 주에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쪽지 시험을 치고 나온 점수가 있는데 쪽지 시험 이 점수를 가지고 전체 성적, 이 전체 과목 성적에 상당한 비중을 반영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설명을 듣고 난 후부터 저와 제 동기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매주 시험 준비를 했습니다. 매주 시험 준비를 하고 특별히 그 주간에 시험, 저기 공부를 하는 그 전날 밤은 정말 밤을 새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시험 준비를 열심히 했었고, 혹시 오늘일까? 혹시 오늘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인가? 그러면서 시험 치기 전에 이건 꼭 외워야 된다 하면서 너 이거 외웠어? 물어보기도 하고 <laughs> 중요한 내용을 서로 알려주기도 하면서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긴장감 넘치는 그런 한 학기를 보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로도 두 번의 수업을 그 교수님과 더 들었다는 것입니다. 어, 혹시 오늘인가? 혹시 이날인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하면서 살았는데, 이렇게 똑같진 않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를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깨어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밤에 임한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밤에 도둑이 임하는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예상하지 못할 때 예수님이 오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영적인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누리느라 종말이 있다는 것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세에 말씀을 읽어드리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 나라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물질 문명, 과학 문명 얼마나 좋은가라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 바라보지 않고 이 땅이 유토피아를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천국을 누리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내 정욕과 내 마음대로 사는 그런 나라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살까요? 영적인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날이 그들에게는 도둑같이, 밤에 도둑같이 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을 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고통이 임합니다. 여자가 해산할 때의 고통이 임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그 고통이 어떤 고통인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실 것 같은데 그렇게 해산할 때 말 못할 고통과 같은 그런 일이, 멸망의 고통이 영적인 잠을 자는 자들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성도에게는 또 다른 일이 일어납니다. 영적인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기 때문에 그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우리가 밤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둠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아들이고 낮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임할까요? 낮에 반가운 손님을 맞이하듯이 예수님 오셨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환영하면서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진리를 믿고 영적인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해서 주님을 맞이하되 밤에 도둑같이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낮에 정말 기쁜 손님을 맞이하는 것처럼 기쁨으로 맞이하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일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하나님은 재림의 정확한 날짜를 알려주시는 대신에 하루하루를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하, 깨어있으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깨어있으면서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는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이 재산 다 팔고 땅 다 팔고 흰옷 입고 날마다 집회하면서 기도하고 이런 것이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재림의 때, 그 디데이, 그날에만 완전히 얽매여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날만 바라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에 충실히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림을 준비한다, 마지막 때를 살아간다 하는 것은 오히려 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히 삶을 산다는 것을 말하고 실제적인 삶의 모습이 나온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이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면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시는데, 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게으른 자, 마음이 약한 자, 힘이 없는 자들을 도와주고 붙들어주며 그들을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부분에 살펴본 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깨어있어야 한다는, 한다는 것이라면 뒤에 있는 부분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게으른 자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보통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대해서 충실히 살고 또 교회에서도 자신이 주어진 은사를 통해서 교회에 봉사하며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게으른 삶을 살고 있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지도 않고 규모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을 책망하고 그리고 경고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이 분명히 일을 할 수가 있고 교회에서 주어진 은사로 봉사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게으르기 때문에 하기 싫다는 까닭에 무질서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는 경고하고 책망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 부류로 마음이 약한 자입니다. 마음이 약한 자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쉽게 좌절하거나 마음이 무너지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성도 중에는 핍박을 받고 나서 낙심하는 자가 있었던 것 같고 또 재림, 예수님의 재림을 오해해서 그렇게 낙심한 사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을 격려하고 붙들어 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에게는 책망과 경고가 필요하지만 마음이 약해서 잘 무너지는 사람에게는 붙들어주고 세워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들을 격려하고 올바른 가르침을 주어서 오해를 풀어주고 믿음과 확신에 이르게 도와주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힘이 없는 자가 있습니다. 힘이 없는 자. 두 번째와 비슷하게 보이는데 힘이 없는 자는 신앙적으로 힘이 없거나 유혹을 잘 뿌리치지 못하고 버거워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 역시 옆에서 붙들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힘이 없어서 잘 무너지는 사람, 잘 넘어지는 그 사람은 두 번째 연약한 사람처럼 그들이 지탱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움이 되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는 게으른 사람이 있고 또 마음이 약한 사람이 있고 또 힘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들을 향해서 경고해 주어라, 붙들어 주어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어라, 도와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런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뒷부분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언급한 사람들이 있죠. 게으른 사람들, 그리고 마음이 약한 사람들, 힘이 부족한 사람들, 그들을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우리가 그들을 도와준다고 해서, 한 번 도와준다고 해서 그들이 금방 게을러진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힘이 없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이 굳건한 사람이 되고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한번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붙들어주고 일으켜줘야 되는데 이 과정이 오래 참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아야 되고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저와 여러분이 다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오래 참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변하지가 않는 거야? 내가 얼마나 시간을 주었고 내가 얼마나 참고 기다렸는데 아직도 바뀌지 않는 거야? 이쯤 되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나도 못 참겠다 하면서 우리가 오래 참는 것이 참 힘듭니다. 참 힘들고 특별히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우리 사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더 오래 참는 것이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나를 향해서 수군거리고 나를 향해서 악담을 하고 나를 향해서 해를 가한 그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하기가 쉽습니까? 그래, 내가 용서해야지. 하나님 용서하겠습니다. 그걸 기도하다가 돌아서서 집에 돌아가는 길에 그 사람 보면 바로 불, 불길이 일어나는 우리들입니다. 피가 솟습니다. 이런 우리가 오래 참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선을 베푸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잘 안 됩니다. 솔직히 잘 안 되고 오래 참는 것도 안 되고 인내하는 것도 안 되고 용서하는 것도 참는 것도 선을 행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먼저 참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오래 참으시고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심지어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돌이킬 때까지 참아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먼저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힘입어서 다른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오래 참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데 마지막 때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불법이 점점 성행하고 사랑이 점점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점점 사랑이 식고 있습니다. 점점 불신하는 삶을 살고 있고 사람을 믿지를 못하고 조금 화가 난다고 해서 조금 열받는다고 해서 사람을 때리고 죽이고 심지어 가족까지도 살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무엇을 보여줘야 하겠습니까? 진짜 사랑이 여기 있다는 것을 교회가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다는 것을 교회가 보여줘야 됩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며 사랑을 실천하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